바로 쓰레기통에. 요리를 하면서 중간중간에 다 치우거든요, 깔끔하게. 어우, 정신없어. 손은 일단 씻어주고요. 네. 왜냐면 워낙 깔끔한 사람이기 때문에. 네. 데친 토마토를 잘게 채 썰어주세요. 레몬즙을 내줍니다. 햄버거 패티를 만들어야 돼요. 다짐육, 한우 생고기 다 부어줍니다. 여기다가 굴소스, 소불고기 양념을 조금. 요리는 감이거든요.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제 위생장갑을 끼고 반죽을 해줍니다. 오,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다. 딱 이 정도 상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패티도 만들어줬고, 이거는 익은 거래요?
이게 조금 검은 게 익은 거래. 까만 게.
아, 이게 안 익은 거고 이게 익은 거래요. 오, 물렀다, 물렀다. 오, 그래, 이거야. 이 느낌이야. 잘 보세요, 여러분. 반을 갈라준 후, 제발, 제발. 그래, 이거지. 그래, 이거지. 이 소리가 나야 돼요. 짠. 와, 이 느낌이네. 이것도 잘 안 익었나? 크리미하게 좀 떠져야 되는데. 일까? 와, 사각사각 썰리는 게 이렇게 썰리면 안 되거든요. 원래 이런 소리가 나면 안 돼요.
누르는 그런 절구 같은 거.
이거 딱딱해. 이것도 야구공이야, 야구공. 먹어도 맛이 없을걸요? 안 돼, 안 돼. 어떡하지?